맥반석 계란찜기를 찾고 계신가요? 한돌리빙 맥반석 구운계란 멀티쿠커 삼 점 오 엘는 건강하고 맛있는 계란 요리를 손쉽게 만들어주는 최고의 선택입니다.
Artlist dot i o.
이 제품은 맥반석의 자연스러운 열전도 특성을 활용하여 균일하게 익히고 영양소 손실을 최소화하여 더 건강한 계란 요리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. 넉넉한 용량으로 여러 사람의 식사도 간편하게 준비 가능하며 다기능 멀티쿠커로 찜, 구이, 삶기까지 다양한 요리를 한 번에 해결해줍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사용자 친화적인 디자인과 간편한 조작법으로 누구나 손쉽게 사용할 수 있어 바쁜 일상 속에서도 맛과 건강을 동시에 챙기실 수 있는 최고의 제품입니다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